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1절 봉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는 것이 저희에게 보이거늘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나와 저희에게 손을 대시며 가라사대 일어나라 두려워 말라 하신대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아주 매우 특이한 사건을 만나게 되죠. 잘 알고 계시는 변화산 사건입니다. 말세가 되니까 세상이 혼탁해서 자칭 예수라 하는 사람들이 이전에도 많았고 지금도 있고 또 앞으로도 생길 거예요. 근데 그들은 나름대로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기적들도 보이고 이런저런 능력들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 앞에서 꼼짝 못하는 걸 보면 분명히 그들에게는 어떤 능력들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 중에 어느 누구 하나도 오늘의 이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변화산 사건만은 흉내낼 수 없다 생각합니다. 감히 흉내낼 수도 없는 그런 사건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렇잖아요. 이런 능력 저런 능력, 남의 눈을 속이면서까지도 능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런데 변화산 사건만큼은 <laughs> 흉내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 변화산에서 제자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세와 엘리야를 봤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제자들이 모세 시대에 살았던 것도 아니었고 엘리야 시대에 살았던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모세 얼굴도 모를 거고 엘리야 얼굴도 모를 거예요. 그런데 그 변화산의 신비한 영적인 기운이 혹은 성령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아, 이분이 모세이시구나, 아, 이분이 엘리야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신 거죠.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런 묘미가 있어요. 사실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 어떤 영적인 기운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알게 하십니다. 아, 믿으십니까? 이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 이 세계가 참 신비해요. 근데 오늘 이 제자들도 그런 영적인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영적인 기운 속에서 있는 그들이 아, 이분이 모세구나, 이분이 엘리야구나라는 그 존재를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어떠한 능력 있는 교주도 이런 변화산의 기적은, 변화산의 사건은 결코 흉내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한 두 가지의 교훈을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이런 교훈을 나누고 싶어요. 뭐냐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의 전환점이 때때로 필요합니다. 맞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신앙적으로 오랜 기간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의 전환점이 자꾸 있어야지 우리 스스로가 좀 긴장을 하게 되고 믿음에 대해서 한 발 더 나가게 돼요. 그 전환점이 때로는 어떠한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사순절처럼 때로는 어떠한 어려운 시기를 만날 때도 있어요. 그런 전환점을 통해서 내 믿음이 한 단계 쑥 올라가거든요. 제가 언젠가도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사순절이 우리 교회에는 또 다른 영적인 전환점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더 기도하자는 거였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도 이 신앙과 나의 믿음의 전환점이 되어야 하는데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변화산의 특별한 영적인 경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변화산 사건은요, 아주 매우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그런데 이 경험을 통해서 저들에게도 이 믿음의 전환점, 믿음이 다시금 든든하게 세워지는 믿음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변화산에 있었던 세 명의 이름 아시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죠. 그 중에 베드로가 훗날 자신이 경험했던 이 특별한 경험, 이 변화산의 특별한 경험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6절로 18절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좀 편안하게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스크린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다시 오심을 여러분에게 말할 때 우리는 꾸며낸 이야기를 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위엄 있는 모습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장엄한 영광 가운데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라고 하는 음성이 들릴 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를 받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도 거룩한 산에서, 어디예요 여기가? 변화산이었잖아요. 우리도 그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때 하늘에서 들려온 그 소리를 직접 들었습니다. 예, 베드로의 신앙의 여정과 믿음의 여정 가운데 이 변화산 사건은 특별한 경험으로 그에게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자신의 신앙과 그 믿음, 늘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그 믿음의, 나는 나름대로 믿음, 믿었다고 고백을 하면서 믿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이 특별한 이 변화산의 사건이 그에게 큰 믿음의 전환점이 되었고 큰 영향을 주었던 특별한 사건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늘 해왔던 방식에서, 늘 믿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에서 여러분 정말 전환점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전환점이 있으셔야 돼요. 근데 오늘 이 전환점 앞에 서 있었던 제자들에게 도대체 어떤 영적인 경험을 했던 것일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의 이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게 된 사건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늘 3년 동안, 아니 계속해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을 함께 살아왔는데, 동고동락을 했는데, 그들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내 눈에 보여졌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으로 만나진 사건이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영적 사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보면 변화산 이전에는 주로 인간의 삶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비록 기적도 행하시고 또 하나님의 복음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셨지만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 지냈던 이 제자들조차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는 걸로 되어 있지만은 이 본문의 원복음인 마가복음 9장에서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 앞장 17장 말고 그 앞장인 16장에 베드로의 여러분 유명한 신앙 고백이 나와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신앙 고백을 이렇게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이미 고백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베드로가 그 고백을 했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네가 고백한 것, 네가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것을 달리 얘기하면 베드로가 했던 그 신앙의 고백은 했지만 그러나 베드로 자신 속에서부터 흘러나온 고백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알려주신 것을 깨닫고 고백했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인지 베드로는 분명히 그런 믿음의 고백을 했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육의 눈으로 보아왔고 그래서 그를 랍비라고 부른 거예요. 바로 전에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했지만 변화산에 올라가서는 주님을 향하여 나의 주로 고백하지 아니하고 랍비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랍비로. 하나님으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나서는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그제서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게 된 영적 경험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야곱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야곱의 사건, 베델 사건 기억하시죠? 야곱에게 있어서의 베델은 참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사닥다리 위에서 당신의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신 또 다른 변화산 사건이었다고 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늘 그는 부모님으로부터 들어왔던 그 하나님. 그래서 자연스럽게 야훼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는 자랐습니다. 그러나 야곱 스스로가 진짜 하나님으로 만난 영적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베델이라고 하는 바로 그곳에서 자기가 지금까지 수없이 수없이 들어왔던, 자기는 믿어왔다고 생각해왔던 그 하나님을 바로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으로 만난 거예요. 그의 믿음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믿음의 전환점이 된 거예요. 이전에는 욕심 많고 야비한 모습이 있었던 다 야곱이었어요. 조금도 손해보고 싶지 않았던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손해보지 않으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베델에서 정말 하나님으로 만난 후에 그 특별한 영적인 경험한 후에 그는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달라졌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은 연수에는 별로 관계가 없더라고요. 정말 수십 년을 믿었어도 아직도 하나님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으로 경험되지 못한 분들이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 많이 봐요. 좀 언밸런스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랜 기간 교회를 다녔기에 신앙적인 말과 교회 분위기에 이 쇠뇌가 됐어요. 그래서 신앙적인 말도 잘해요. 그리고 교회와 신앙적인 분위기에도 아주 너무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하지만 실제 사는 모습을 보면 신앙적인 말 하는 것과 다르게 살아요. 그 사는 모습이 세상 사는 것과 똑같이 살아요. 말은 신앙인인데, 이 말은 신앙인인데 사는 모습은 세상 사람. 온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보다는 세상과 물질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고 하나님 두려워하지도 않고 정말 엎드려지지도 않아요. 이 신앙적인 말과 신앙적인 분위기는 하도 오랫동안 들으니까 쇠뇌돼서 그것이 익숙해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으로 만나질 못합니다. 그분을 하나님으로 만나지 못합니다. 야곱이 그 자신의 젊은 시절 동안 그렇게 오랫동안 믿음 가운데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부르고 예배하며 제사하며 그분을 섬겨왔지만 베델이라고 하는 특별한 경험이 없었으면 그는 하나님으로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경험이 너무너무 필요해요. 아멘. 그렇습니다. 내 신앙과 내 믿음, 여러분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이 베드로도 예수님과 오랜 기간 동안에 같이 있었잖아요. 동고동락했어요, 아예. 그러나 예수를 하나님으로 만나는 이 변화산의 기적이 없었다면, 변화산 사건이 없었다면 그는 여전히 그냥 예수일 뿐이었어요. 그냥 랍비였을 거예요. 믿는다고는 생각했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믿음과 신앙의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아멘. 정말 이대로는 안 되겠다. 정말 내 믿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인가?
나의 신앙의 전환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지요? 그 생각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나를 위한 탄식이고 성령님의 감동임을 믿습니다. 오늘 제자들처럼 변화산의 특별한 영적인 체험이 필요해요. 야곱처럼 베델의 영적인 특별한 경험이 필요합니다. 아멘. 지금까지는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이젠 그분을 내가 주여라고 불렀던, 내가 믿음의 대상으로 생각했던 그분을 하나님으로 만나는 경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중에는 이전에 변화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점점 나의 신앙이 게을러지고 느슨해져서 다시금 변화산의 경험이 필요하고 베델의 영적인 경험이 필요하다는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예, 그렇다면 여러분, 그분들도 또 영적인 경험이 필요하신 분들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정말 엎드려지셔야 합니다. 기도에 전혀 힘쓸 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했듯이 기도하는 자에게 특별한 영적인 경험이 임합니다. 환상도요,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이에요. 주님의 따뜻한 위로의 손길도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그리고 주체할 수 없는 영적인 감동과 위로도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고요. 무엇라 표현할 수 없는 깊은 내면의 평안과 기쁨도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렇게 때때로, 물론 항상은 아니에요. 저도 그냥 여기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그냥 일어날 때도 있어요. 항상은 아니지요. 그러나 때때로 그 기도하는 자리가 변화산이 될 수 있어요. 마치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옷에서 나는 그 광채 속에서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보았던 것처럼 기도하는 자에게 그 영광의 주님을 느끼게 하고 감격하는 그런 변화산의 경험을 허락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항상은 아니지요. 그러나 필요할 때에 그 은혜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이번 사순절기를 저는 변화산의 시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사단은 늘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이미 늦었어.
나중에 하지 뭐, 이미 끝났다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아닙니다. 속지 마십시오. 남은 사순절기를 여러분 변화산의 시간으로 만들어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오실 수만 있으면 교회 제단에서 기도하는 거 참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세요. 저녁 시간에 8시부터 9시까지 만들어 놓은 거는 교회를 나와야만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기도하자는 얘기예요. 기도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아무리 진수성찬이 있어도요, 우리가 숟가락을 들고 밥을 입에 넣고 반찬을 집어먹고 씹어서 먹어야 합니다. 그 정도의 수고는 있어야 진수성찬을 받을 자격이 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사순절기에 더욱더 기도에 힘쓰셔서 변화산의 시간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 두 번째의 변화산의 교훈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화산의 경험은요, 근데 곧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곧 지나갑니다. 기도할 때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경험은요, 그 특별한 영적인 경험은 눈을 뜨면 곧 사라집니다. 여전히 변하지 않는 현실이 내 눈앞에 펼쳐집니다. 그대로 있어요. 정말 주 안에서 느꼈던 평안과 기쁨과 감동도 정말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주님도 베드로와 제자들도 주님 앞에 이렇게 얘기해요. 주님, 아니 선생님, 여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천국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천막 치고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예, 변화산의 경험 곧 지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변화산의 경험 이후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곳 예배와 은혜의 자리에 계십니다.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현실에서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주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에 쉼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곧 이 은혜의 자리를 내려가 또다시 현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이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찬양 리더를 할 때에 그 찬양팀들하고 함께 찬양 리더를 할 때에 그 찬양팀들한테 종종 했던 말, 찬양하며 기뻐하며 그렇게 뛰고 찬양한 후에는 똑바로 걸어라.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막 찬양, 젊은 사람들 막 찬양하고 막 뛰잖아요. 그러면 똑바로 걸어. 그게 찬양 리더로서 한뜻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막 기뻐하며 은혜 받고 은혜의 자리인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이후가 더 중요합니다. 이 이후가 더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 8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8절, 8절을 좀 한번 찾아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예, 이 말씀대로 신비한 변화산의 경험은 더 이상 보이질 않았어요. 더 이상 보이질 않았어요. 금방 지나가 버렸어요. 그런데 기록하기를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변화산의 신비한 경험은 안 보였지만 오직 예수님만 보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자들이 경험한 변화산의 경험은 금방 이렇게 지나가 버리고 말았지요. 하지만 그 가운데, 그 현실 속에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 곁에 계셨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들도요, 신앙생활 중에 크고 작은 은혜의 경험들 하지요. 그래서 그 은혜들 생각하면 감사하고 감동도 되고 좋아요. 그런데 그 자리를 떠나면 그 은혜의 감동은 곧 사라지고 맙니다. 또한 오늘도 우리는 이곳 은혜의 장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다시 산을 내려가 우리의 현실을 마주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바로 그 현실 그 자리에 여전히 우리 주님은 우리 내 곁에 계셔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 변화산에서 내려온 제자들, 그래서 다시 현실을 살아갈 땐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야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현실이 좋은 길이든 기쁜 길이든 아니면 고난의 길이든 십자가의 길이든 이제는 오직 예수님만 보였더라. 주변에 이전과 똑같은 산의 척박한 땅이고 가시덤불이 구르는 그런 거친 환경이지만 우리 주님은 여전히 그들 곁에 계셨던 것처럼 오직 주님만 나의 현실 속에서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다시 삶의 현실로 내려가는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그분의 길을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의 믿음과 신앙에 정말 의미 있는 전환점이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특별한 영적인 경험이 필요합니다. 변화산의 경험이 필요하고 베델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 진정한 하나님으로 경험하지 못하기에 그 삶이 풍성해지지를 않습니다. 변화산의 경험, 베델의 경험, 꼭 그 하나님 경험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로 더 기도하십시오. 기도에 힘쓰십시오. 특별한 경험은 이렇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특별한 경험을 달라고 구하지 않아도 기도를 하면 특별한 영적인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사순절 그래서 더 기도를 반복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 속에는 경험된 은혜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변화산의 경험은 곧 지나갑니다. 우리는 다시 현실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영적인 경험과 은혜의 자리 그 이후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곳 예배와 은혜의 자리에서 일어나 현실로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이 다음이 더 중요하다니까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그 은혜의 자리에서 현실로 내려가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눈을 뜨면 우리 주님은 내 곁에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현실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그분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런 고백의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가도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우리 찬송가 367장을 함께 찬송하기를 원합니다.